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을 하늘 새파랗고 공기 아주 청명한 날, 어, 수리취나물 재배구역, 지금 꽃씨가 이렇게 앉아서 어, 결실을 하고 있는 어, 시기에 영상을 하고 있습니다. 홍천 수리취나물 재배 지역인데요. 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씨앗이 탱글탱글하게 연걸어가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수리취나물은 어, 씨앗을 받아서 이제 내년에 파종을 하게 되면 수리취나물 그 모종이 됩니다. 그 모종을 밭을 갈고 경작지에 옮겨 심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또, 어, 가을 이마음때쯤 수리취나물을 채취해서 팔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가을에 성장한, 어, 수리취나무를 오래 뜯었다면은 내년 봄에는 또 일찍 나물로 팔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봄에 일찍 파종한 것은 여름서부터 초가을 그때 수리취나무를 수확을 해서 여러분들께 팔 수가 있는 것이고, 어, 한 해를 묵은, 어, 수리취나물 재배구역의 이것은 이듬해 봄 일찍, 그러니까 사월 말에서 오월 중하순 이때 또 수확을 빨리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수확을 할 때는 수리취나무를 미리 심어 줘야 돼요. 어, 그러니까 내년 봄에 수리취나무를 일찍 채취를 해야 된다면 미리 심어서 한 해 묵은 것을, 에, 따야 그때 여름에 성장했던 것이 이제 가을을 나고 겨울을 지난 다음에 봄에 일찍 이파리가 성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팔 수 있는 그런 나물 상태가 되겠습니다. 수리취 나물은 떡재료로 쓰시잖아요. 어, 건강 식재료로 널리 알려져 있어서 꽤 많은 분들이 수리취 나물을 제철에 수확을 하게 되면, 어, 예약 순서에 따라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 포장은, 어, 사 킬로그램부터 판매를 해요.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뭐 이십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께 공급을 하게 됩니다. 수리취나물은 여러분들께 택배로 보내드리게 되면 종이 상자를 열어서, 어, 우선 물을 펄펄 끓여야 돼요. 그래서 그 물이 끓는 동안에 수리취나무를 물에다 잘 씻어서 그 끓는 물에 잘 잠기게 해서 수리취나무를 푹 삶아줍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비볐을 때 줄기라든지 꼭지 부분이 이렇게 으깨져야 돼요. 어, 그럴 때까지 삶아서 또 세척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물질이라든지 흙이라든지 이게 이제 재배 구역에서 어, 채취 당시에 이제 묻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세척을 해서 끓는 물에 에, 삶아냅니다. 또 다 삶아진 수리취나물은 또 한번 식힌 다음에 씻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잘 씻은 수리취나물은 물을 꼭 짜서 어, 쌀과 일 대일 배합비로 해서 수리취떡 만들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어, 수리취떡은 한 번에 만들어서 어, 주먹만하게 반죽을 나누어서 납작하게 한 다음에 에, 냉장고에 비닐에 싸진 상태로 두셨다가 필요한 시점에 꺼내서 해동된 후에 에, 썰어서 수리취떡을 드시면 사철 에, 즐거운 수리취나물 간식 시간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수리취나물 씨앗이 이렇게 연걸어가는 수리취나물 재배 지역에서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요. 수리취나물은 어, 배변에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서 떡재료로 많이 소비가 됩니다. 어, 지금은 시기적으로 제철이 아니기 때문에 생수리취나물은 요새 이제 한 번 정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나면은 이제 구월 말에 또 좀 있어요. 그리고 어, 팔 것이 이제 다 이 종료가 되면 설이 오고 이제 겨울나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겨울이 나면은 그 동안에는 냉동된 수리취떡이나 어, 어, 수리취나물이나 어, 냉동 건조해서 이제 그 저장한 마른 수리취나무를 여러분들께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또 주문하시면 저희가 보유한 상품이 있을 때 빠른 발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리취나물 재배구역에서 씨앗이 이렇게 연걸어가는 모습을 배경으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이신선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